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제 미드저니 시간인데요. 이제 미드저니에서 사람, 사물, 풍경에 가장 적합한 프롬프트 한번 살펴보고요. 그걸 변형을 시켜볼게요. 그리고 나서 이번에 또 새로 어, 생긴 또 기능이 있죠. 지금 현재 지금 버전이 지금 미드저니 한번 보시죠. 네, 오 점 이인데요. 네, 오 점 이죠. 오 점 이인데 또 하나 더 생겼더라고요. 새로운 기능이. 자, 그래서 어, 그걸 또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제 가장 오늘 지금 먼저 할 것은요. 쭉 넘어가서 이게 상당한 이제 양은 양이 많죠. 양이 많은데 이것을 축약해서 예, 하겠습니다. 꼭 필요한 것만 말씀드릴게요. 네, 이번에는 무엇을 해봤냐면요. 처음에 예, 제가 해본 게 제 홈, 홈페이지가 아니라 뭐지, 유튜브, 유튜브 홈이죠. 유튜브 홈에 예, 그 배너죠, 배너. 배너에 한번 넣을 이미지를 이 미드저니에서 한번 생성을 해봤어요. 제가 에이아이 킹덤이잖아요. 에이아이 킹덤이니까 에이아이 킹덤답게 한번 해봤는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왔죠. 네, 이런 식으로 나오게 만들어서 이걸 포토샵 베타로 가져갑니다. 포토샵 베타로 가져와서 이 옆을 늘리면 돼요. 옆과 위를 다 늘려야겠죠. 옆과 위를 다 늘려야겠죠. 결국은. 왜냐면 배너를 할 때 큰 화면에서 이렇게 중간을 쓰잖아요. 이것은 유튜브를 하시는 분 아시겠지만, 그래서 늘려서 하면 된다, 이런 거고요. 이건 참고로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로고를 지금 이제 하나 했는데, 로고를 뭐 이런 식으로 로고를 뽑아봤어요. 이것도, 이것도 한번 뽑아보고, 결국은 로고를 이거, 이거죠. 이걸 선택해서 했습니다. 이렇게 선택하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포토샵 베타로 가서요. 포토샵 베타로 갑니다. 거기에서 글씨를 그냥 하나를 쓰는 건데, 이 글씨를 또 어디서 쓰냐, 글씨를 딴 데서 가져와도 돼요. 네, 그거죠. 근데 그것은 이제 다음에 이제 학습을 하기로 하고요. 이제 오늘 이제 할 걸 쭉 보겠습니다. 이게 우리가 이제 세계 지도를 만들었어요. 세계 지도는 어떤 게 가장 어울릴까요? 세계 지도를 만들었다. 그냥 만들어 보세요. 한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죠. 이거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런데 이 쓰리디 카툰이라는 걸 한번 줘보세요. 그럼 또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거 굉장히 멋있죠? 그 다음에는 isometric style 또는 isometric view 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건 조금 아쉬운 점이 좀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가장 좋은 것은 역시 쓰리디 카툰이라고 두는 게 가장 좋다.
이렇게 하면 이 건물까지, 이 건물이 진짜 여기 있는 건물인지 모르겠지만 건물까지 나왔습니다. 그 다음은요, 성 같은 걸 만들어, 만들면 castle, 이걸 만들 때 그냥 isometric 스타일이 좋죠. 이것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데, 우리가 안을 보고 싶을 때는 이렇게 interior of castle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써서 이렇게 안까지 볼 수 있는 이런 거 interior of를 쓰는 것이고요. 그럼 그 다음에 우리가 세계, 이 차 세계대전 때 이 탱크, 탱크를 만들고 싶다. 근데 이 탱크는 왜 만드냐? 이제 우리가 어떤 동영상 같은 걸 만들 때 있잖아요. 이것을 이 부분만 떼어내서 어떻게 움직인다 할지 아니면 어디에다 붙인다 할지 이럴 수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피규어, 피규어란 말만 썼어요. 그랬더니 이 탱크만 나온 게 아니라 이 사람이 나오죠. 피규어를 쓰니까. 그래서 아, 이건 좀 곤란하다. 그래서 그냥 German tank 이렇게만 썼어요. 자, 이렇게만 썼더니 진짜 탱크는 나오는데 조금, 아, 이게 좀 따기가 좀 힘들죠. 이렇게 모양 따기도 힘들고 보다도 좀 간략한 그림이 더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돼서, 이게 가장 좋은 건 뭐냐면 이겁니다, 여러분. 이걸 알아서 쓰리디 모델이에요. 쓰리디 모델 써보세요. 이런 식으로요. 예, 이거 아주 이 선도 따기도 쉽고요. 네, 배경 제거하기 쉽겠죠. 그리고 아주 장난감 같이 나왔잖아요. 이런 거, 어, 이런 게 필요하신 분은 쓰리디 모델이라는 걸 쓰십시오. 자, 그럼 쓰리디 모델에 이제 계속 나가겠습니다. 힘을 받아서 쓰리디 모델을 나가는데, 우리 옛날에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 그때 이제 소니의 워크맨, 팔십 년대입니까? 워크맨이 있었어요. 이제 그때 보면은 이제 워크맨 이렇게 써보세요. 이렇게 이렇게만 쓰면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상당히 이게 이런 워크맨이 있었나요? 조금 이상하죠. 조금 이상한데 이게 잘 못 만들어내더라고요, 미드저니는. 그래서 그럴 때는 어떻게 만드느냐, 여기다요, 이 뒤에다가 스타일 로우를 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그 전에 일단 쓰리디 모델로 만들어 봤어요. 아까 쓰리디 모델, 이건 하니까 좀 낫죠, 쓰리디 모델이. 네, 아까 그대로 주는 것보다 쓰리디 모델이 낫다. 그래서 사물을 만들 때는 쓰리디 모델을 쓰라는 거죠. 이거, 이 프롬프트를 알아주시고, 이제 게임보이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게임보이도 옛날 뭐 팔십 년대, 구십 년대입니까? 게임보이, 닌텐도죠. 지금 닌텐도는 스위치가 나왔지만 옛날에 이제 이렇게 휴대용으로 나왔어요. 이렇게 뭐 모양은 거의 비슷하죠. 모양은 비슷한데 여기 뭐가 달리고 이래서 좀 지저분, 지저분하기보다도 좀 더 창조적이죠. 네, 그래서 이것을 이런 것보다는 보다 더 진짜 실물답게 만들자. 뭐 어떻게 만들어야 되죠? 네, 역시 이것도 쓰리디 모델을 쓰죠. 아, 아까 그래서 워크맨의 쓰리디 모델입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아까 워크맨 쓰리디 모델 이제 보셨는데 또 한 번 더 봤어요. 네, 그 다음 이제 게임보이에, 게임보이 안에요. 게임보이 안에 테트리스, 테트리스 장면을 넣고 싶다 이러면 그대로 한번 이렇게 넣어보세요. 이렇게 넣으면 어떻게 되죠? 네, 테트리스가 들어가기도 하고 아예 밖에 있기도 하고. 네, 그러죠? 이렇게 넣는 방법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가장, 가장 실물에 가깝게 만드는 방법은 스타일 로우를 쓰는 방법. 네, 굉장히 실물에 가깝죠, 이건. 게임보이. 네, 그때 당시에 사신 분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실물에 가까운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스타일 로우를 썼다는 거죠. 근데 이번에는 쓰리디 모델까지 하고 스타일 로우 하면 어떻습니까? 네, 이번에는 네, 더 실물에 가까운 이제 모델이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쓰세요. 여러분들이 실물에 가까운 걸 하고 싶으면 쓰리디 모델, 그 다음에 대시 대시 스타일 로우, 이거, 이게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은 그냥 에스 천을 써보세요. 에스 천을 쓰면은 네, 상당히 변형을 많이 하면서 멋있게 나옵니다. 그러나 실물과는 동떨어진 화면이죠. 네, 그 다음에 쓰리디 모델을 쓰면서 에스 천을 또 써요. 네, 그럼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거 굉장히 멋있습니다. 멋있습니다만은 마치 이것은 오락실 기계 같죠. 네, 이게 예, 휴대용 기기 같지 않, 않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는 새로운 도전이죠. 니지 파이브, 쓰리디 모델 니지 파이브예요. 아, 이거 굉장히 예쁘게 나옵니다. 특히 이거, 이건 아주 실물과 거의 비슷하고요. 그 다음에 쓰리디 모델 뺀 니지 파이브. 쓰리디 모델을 빼면은 이게 좀 아까도 봤듯이 옆에 뭐가 좀 나타나요. 실물에 약간 거리가 멀어요. 이걸 참고로 하시고요. 자, 이번 스타일 로우를 줍니다. 테트리스를 주고 스타일 로우를 주면 어떻습니까? 진짜 테트리스가 이 안에만 들어가 있죠. 이렇게 밖에 나와 있는 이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은 이제 쓰리디 모델에 에스 천에 니지 파이브까지 준 거죠. 굉장히 많이 준 거예요. 네, 굉장히 복잡하게 나왔고 좀 예쁘게 나왔죠. 그 다음에는 쓰리디 모델 빼고 이제 니지 파이브 에스 천으로, 에스 천을 주면은 상당히 좀 화려하고 뭔가 창의적으로 나옵니다. 이거 멋있습니다. 이런 것들. 네. 뭐 두 번째, 네 번째 굉장히 멋있네요. 네, 그 다음은 제가 이제 피규어, 피규어가 아니라 이제 사람에 대해서 얘기해요. 사람. 사람은 주로 뭐가 먹히냐면 이걸 하세요. 액션 피규어. 이걸로 합니다. Action figure. The most beautiful Korean girl action figure 하면 이렇게 피규어가 나와요. 인형이 나오죠. 인형이 한번 인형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요. 인형이 나오고 이거 이것은 넘어가고 full body를 썼어요. 근데 full body를 쓰면 full body가 나와야 될 텐데 full body 또 안 나오죠. 네, 이런 또 단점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재밌는 시도인데요. 니지 파이브에 액션 파이브를 쓰면 어떻게 되냐? 네, 이렇게 굉장히 멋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멋있죠? 네, 니지 파이브에 액션 피규어를 쓰는 거 굉장히 멋있다.
그걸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full body가 안 나오면 에이알 구 대 십육으로 줘보세요. 이러면 full body가 나올 확률이 크죠. 네, 이렇게 기니까요. 이것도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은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봤는데 이제 아주 어, 복잡한 건 빼고 다음에 복잡한 거 하고요. 이제 예, 줄거리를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액션 피규어하고 니지 파이브로 갔는데 에스 천을 줬어요. 자, 그럼 이렇게요. 네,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구 대 십육을 줘요. 구 대 십육을 주면은 보다 더 전체 화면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했죠. 네, 이것은 액션 피규어 니지 파이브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기능을 이제 좀 알아본다 했는데요. 이제 새로운 기능이 어떤 거냐면은, 일단 우리가 이제 줌 아웃 같은 거, 이거 같은 게 줌 아웃 하면은 뒤로 물러서서 나왔죠. 네, 그리고 이거 밑으로 하면 밑에가 나왔어요, 화면이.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전에 이제 다 이제 보셨고, 이것도 줌 아웃 하면 이게 다리까지, 발까지도 보이겠죠. 이런 식으로. 아까 그것을 줌 아웃 하니까 이렇게 뒤로 물러났습니다. 이건 전에 했던 거죠. 네, 그리고 이것 같은 경우에는 또 줌 아웃 아까 했던 거죠. 이렇게 뒤로 물러나요. 이렇게 발까지 보이죠. 근데 발은 안 보이는데 어쨌든 밑에까지 내려가는 이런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이번에 새로 생긴 기능이 뭐냐? 이겁니다. 이거. Variable region이에요. 리전. 이거, 이거, 이거. 네, 이거죠. 네, 이거죠. 이것인데 이건 뭐냐면요. 기능이 이 올가미도 있고 이 지금 정사각형도 있어요. 이걸 이렇게 해서 그쪽 부분을 여기다 써서요. 글씨를 써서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 올가미 툴로 해서 해도 됩니다. 이렇게 해도요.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 전체를 빼도 되, 고 여기다 그냥 써도 됩니다. 이것은 한번 해보세요. 약간의 다른 점이 있을 수 있는데, 이제 보이 이렇게, 아니 보이가 아니고 보이, 이게 소년의 보이로 읽었어요. 보이로 이렇게 여기서 이걸 누릅니다. 자, 그렇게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네, 이렇게요. 네, 얼굴이 바뀌게 돼요. 이렇게 얼굴이. 네, 얼굴이 바뀌게 됩니다. 네, 좀 이따 또 다른 것도 볼게요. 다른 거 이제, 이제 아래를 이제 또 바꾸는 걸 또 해봤어요. 예, 리전 새로 나왔다는 거죠. 네, 이런 기능이 나왔다. 네, 쭉 이제, 이제 가보고 이런 식으로 액션 피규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액션 피규어 만들 때는 뭐 밑에 받침대가 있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액션 피규어 이 니지 파이브에서 만든 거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이것을 이제 보시고요. 네, 액션 피규어, 그냥 액션 피규어 할 때는 이렇게 한국 소녀 하니까 이게 한복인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다음에 이제 쭉 이제 넘어가서요. 이거 넘어가시죠. 네, 아까 봤던 에스 천과 니지 파이브 한 모델입니다. 네, 잘 나왔습니다. 자, 쭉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제 쭉 이제 한번 보시죠. 이걸 아래에 아래 버튼 있죠? 버튼으로 계속 누르다 보면 이렇게 쓸데없는 것까지 나오게 돼요. 그래서 너무 아래까지 누르지 말고 그 전 단계까지만 해야겠죠. 네, 이거 액션 비교 니지 파이브에서 에스 천 한 모델이었죠. 쭉 넘어갑니다. 그 다음은요, 제가 어떤 것을 또 해봤냐면, 이거, 이게 지금 보이죠? 이거 이거 이게 뭐같이 보입니까? 여기요? 이건 마치 파이어플라이에서 뭐 generate입니까? 그런 기능이 있죠. 여기에 이렇게 주고 거기에 넣는 거. 아까 거기에서요, vary에서 vary region 있잖아요. 거기서 이렇게 둥그렇게 뭘 주냐, 올가미를 주고 거기다 airplane이라고 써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나와요. 이게 상당히 미흡하더라고요. 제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지 굉장히 미흡해요. 이건 비행기가 이제 보이긴 한데, 이런 기능도 이제 미드저니가 습득하기 시작했다. 네, 그렇게 되면은 미드저니가 이제 파이어플라이나 포토샵 베타를 따라오지 않느냐, 기능 면에서도요. 물론 이 그림 면에서는, 그림, 그림을 그리는 면에서는 아주 우월하죠, 미드저니가. 그러나 여러 가지 기능이 있잖아요. 여러 가지 연동성이랄지 아니면 뭐 확장성, 뭐 기능 면에서는 상당히 약했는데 그것까지 따라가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이제 보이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씨알티 모니터, 이것도 옛날 거죠. 옛날에 이제 팔십 년대 뭐 이렇게 구십 년대 이런 거 이제 한번 해봤는데, 쓰리디 모델 할 때 이렇게 나타나고 스타일 로우 해야 좀 정확하게 나타나는데 실물과 같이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서 해보는 건 뭐냐면은 이, 이거 있죠? 이 화면 안에요, 테트리스를 한번 넣어볼까요? 자, 여기서 어떻게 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선 이걸 사용합니다. Vary. 이번에 나온 거, 비전 이렇게. 그래서 이걸 이렇게 끌어가 잡고요, 여기다 테트리스 게임이라는 걸 쓰세요. 그렇게 하면은 네, 이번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죠. 네, 아주 재밌습니다. 이런 기능이 새로 생겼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자, 이것은 쭉, 이건, 이건, 이건 뭐냐면요. 아, 이것도 좀 재밌는 기능이었는데요. 또 마찬가지입니다만, 여기 vary에서, 여기서, 여기에서요. 이번 이 밑을 이렇게 잡고요. 여기다가 러닝이란 말 하나 쓰세요. 이렇게 쓰든지 아니면 그냥 다 닦고 러닝 써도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러닝을 쓰면은, 어떻게 나오느냐, 이거죠. 달리는 모습이 나와요. 자, 이게 이제 vary region이 좋은 점이 하나 있어요. 다른 걸로 V로 변형시킨다랄지 아니면 subtle, 뭐 스트로크 이런 게 이런 걸 변형시키면 얼굴이 조금씩 달라지잖아요. 근데 얘는 어쩌냐면은 요 밑에만 변형시키기 때문에 구역만 변형시키잖아요. 그래서 얼굴이 같아요. 얼굴이. 이런 최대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걸 꼭 알아두세요. 달리는 모습 나오죠, 확실히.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건 마찬가지, 이것도 마찬가지 달리는 모습인데 이것은 제가 이만큼만 바꿨거든요. 그랬더니 이 옆은 또 안 변했죠. 안 변하고 이것만 바꾼다. 이런 최대 장점이 있어요. 네, 그, 그래서 vary region 잘 사용해 보시고요. 네, 새로운 기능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카세트 플레이를 만, 이렇게 만들어 봐라 했더니 이렇게 사람도 나와요. 네, 여기 팔십 년대 사람이죠. 그래, 그래서 이제 사람이 안 나오게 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역시 style row를 써야 되겠죠. 그럼 이렇게요. 카세트 테이프. 네, 참 정겹죠. 카세트 테이프 플레이어죠. 카세트 플레이어. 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쓰리디 모델을 쓰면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근데 style row까지 쓰세요. 그럼 이런 식으로 더, 더 좀, 어, 실물에 가깝게 나온다 했죠. 쓰리디 모델 style row. 네, 거의 복습하는 느낌으로 하는 겁니다. 이번에는 카세트 플레이어를 끝내 카세트 테이프를 해볼게요. 카세트 테이프를 그냥 하시, 하시면 여러분 이렇게 나와요. 좀 이게 좀 이상하죠. 이건 좀 비슷합니까? 세 번째 것은. 근데 그래서 가장 정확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했죠? 쓰리디 모델 스타일 요거요. 이걸 써야 된다 했죠? 그럼 이렇게 해요. 네 번째 같은 게 거의 실물과 흡사, 흡사하죠. 네. 자, 그 다음은 니지 파이브에서 해봤는데 니지 파이브는 역시 좀 이런 데는 좀 약하죠. 네. 쭉 이제 넘어가고 픽사 스타일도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액션 피규어, 이제 그건 전에 했습니다. 아까, 아까 했으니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액션 피규어. 이건 이제 정리한 의미에서 지금 이제 하는 거예요. 자, 액션 피규어. 액션 피규어에서 뭐가 가장 낫냐 이거죠. 자, 어떤 게 가장 낫냐. 결론적으로는 액션 피규어에서는 니지 파이브, 니지 파이브가 상당히 좋아요. 네, 참고로 하십시오. 니지 파이브가 상당히 좋다. 일반적인, 일반적인 액션 피규어 이거 괜찮아요? 액션 피규어도 이거, 이거 괜찮고요. 그럴 때 구 대 십육 꼭 하시고, 그다음에 니지 파이브도 괜찮다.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에스 천을 해버리면 이게 거의 사람으로 나와요. 이게 피규어가 아니라. 네, 니지 파이브 에스 천. 네, 이것도 뭐 그런대로 괜찮죠?
쭉 나오면 이제 그렇게 되고, 이제 방금은 이제 사물, 사람을 했는데 풍경을 한번 해볼게요. 풍경은 뭐가 가장 좋을까요? 풍경 예를 들어서 호수와 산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이렇게 나오죠. 멋있죠? 근데 이것을 쓰리디 모델을 한번 써보세요. 아까 사물 했듯이. 그러면 이게 조금, 네, 좀 아쉽죠. 뭐 괜찮습니다만 이것도. 그래서 이것보다는 어떤 게 좋을까요? 액션 피규어를 한번 써보세요. 예를 들어서 또 사람이 했던, 아까 사물에 했던 쓰리디 모델, 다음에 사람이 했던 액션 피규어. 네, 이것도 조금 많이 미흡합니다. 픽사 스타일도 한번 해봐요. 이렇게 픽사 스타일은 참고로 말해서 이 풍경에 굉장히 적합한 그러한 프롬프트 중에 하나입니다. 괜찮게 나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가장 좋은 게 뭐냐면 isometric 스타일이거든요. Isometric 스타일 줘보세요. 네, 이러면 좀 너무 단순하긴 하지만 이 풍경과는 어울리죠. 이거 하나 줘보십시오. Bird eyes view. 네, 이것도 이게 새가 보는 것 같은 view죠. 이거 괜찮아요. 풍경에. 이 말도 줘보시고, 쓰리디 카툰 스타일, 이거 풍경에 한번 줘보세요. 네, 이것도 에, 호불호가 있겠지만 좀 괜찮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주로 다룰 것은 제가 다룰 건 isometric 스타일로 갈게요. 풍경은. 자, isometric 스타일 보세요. 스타일로, 스타일로는 너무 단순하죠. 그래서 십육 대 구를 주면서 합니다. 보통은 이제 일 대 일인데 십육 대 구를 주면서 isometric 스타일 하면서 니지 파이브. 니지 파이브는 isometric 스타일이 아주 안 어울려요. 그래서 이건 안 하는 게 나아요. 에스 천을 줘도 별게 없습니다. 니지 파이브에서는. 그럼 가장 좋은 건 뭐냐? 이거예요. 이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풍경의 isometric 스타일 에스 천이에요. 이게 가장 적합한 겁니다. 아주 멋있어요. 네, 이거 꼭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isometric view, view를 주나 스타일 주나 뭐 같은 말이죠. 그 다음에 에스 천을 그냥 주세요. 근데 그냥 주면 이렇게 나와요. 그냥 줘도 멋있습니다. 그리고 isometric view로 줘도 멋있고, 이것은 그렇게 되는 거죠. 네, 쭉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합니다.